수능 지문 독해 스킬 또 하나 배울까요? 자, 통념입니다. 통념. 통념. 오케이. 통념이 나오면 빈칸의 정답은 이 통념의 개념의 반대가 되는데 이 빈칸 바로 앞에 no나 not이나 no longer, 더 이상 뭐뭐 않다. 그 다음에 don't 또는 have yet to. Have yet to도 부정입니다. 아직 뭐뭐 안 했다라는 부정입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면 다시 반대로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글의 서두 부분에 우리 모두는, 우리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이 생각한다라는 통념이 나옵니다. 통념은 선생님이 동영상을 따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글의 서두 부분에 통념이 나오면 이 글의 빈칸에 들어가는 주제는 반드시 이 글의 반대, 이 통념의 반대가 들어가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느끼고 있다. 근데 그게 맞다가 아니라 정작은 그게 잘못되었다라는 게 빈칸으로 가고 이 글의 주제인 겁니다. 그런데 통념이 나오고 조금 더 이게 심한 문제죠. 통념이 나오고 뒤에 빈칸이 있는데 이 빈칸 바로 앞에 또 부정어가 가는 no라든가 not이라든가 이런 부정어가 들어가면 이것의 반대인데 다시 반대가 되는 거예요. 문제 풀어봅시다. 빈칸 넣기 유형입니다. 자, a common belief is that. 자, 일반적인 믿음은 이다, 동사 that 이하다. 요 that 이하가 보어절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의 믿음은 that 이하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 문제는 그냥 풀지 마시고 통념 문제로 접근해서 풀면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습니다. 통념이 뭐냐면 그 사회에서 누구나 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고 일반적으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작은 사실은 그게 잘못된 생각이다라는 게 통념풀이법입니다. 자, 그러면 요 문장 딱 보자마자 아, 이거 통념이네 라고 알아야 됩니다. 일반적인 믿음은, 사람들의 일반적인 믿음은 that 이하다. 자, 더 갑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발견한다면 어떤 누군가 꾸미겠죠. 어떤 누군가냐면 who likes to do, 하는 것을 좋아하는 누군가. 뭐를? 똑같은 일을 우리가 하는. 여기서 we do가 things 꾸밉니다. 명사, 명사, 동사지요. 자, 명명동입니다. 여러분들 해석하시다가 명명동, 명사, 명사, 동사가 나오면 뒤에 명사가, 뒤에 명동이 이 명을 꾸미는 겁니다. 한 개 더. 명명동동.
명사, 명사, 동사, 동사. 명명동동이 나오면 중간에 있는 이 명동이 이걸 꾸미는 거예요. 이게 주어고 이 주어에 대한 동사는 요 동사입니다. 자, 명사, 명사, we는 대명사죠. 동. 자, 우리가 하는 똑같은, 내가 하는 똑같은 것을 하는 걸 좋아하는 누군가를 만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we will get along. Get along with는 누구누구와 친하게 지내다. 우리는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we will be happy, 행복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 일반적인 믿음이란 말이죠. 그러나 정작은 그게 아니다 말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혼자, 여기서는 지금 내가 하는 것과 똑같은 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친해지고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정작은 그게 아니다. 뭡니까? 나랑 달라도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럼 이게 주제로 가는 거예요. 봅시다. Obviously, 명백하게 it is not a 빈칸 alone that creates harmonious. 자, 요거 딱 보자말자 it that 강조용법이에요. It that 강조용법은 that 뒤부터 해석합니다. 뭐뭐뭐뭐뭐는 바로 이거다. 오케이, 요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자, 만드는 건 뭐를? Harmonious relationships. 아주 조화로운 관계를 만드는 건 빈칸 하나만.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not이 딱 들이 요걸 봐야 됩니다. 요거 때문에 많이 낚이는 겁니다. 자, 만약에 not이 없으면 뭐겠습니까? 혼자 하는 거겠죠. 오케이? 여기서는 같은 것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행복하다라는 게 잘못된 생각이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니까 여기서는 혼자 해도 된다, 따로 해도 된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not이 있으니까 다시 뭐갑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같은 일을 하는 것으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겠죠. 해석해 봅시다. 그러나 자, 명백하게 이 조화로운 관계를 만드는 건 바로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 아니면 같이 하는 것이다. 같이 하는 것이 아닌 것이 혼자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이 한다는 개념이 나와야 됩니다. 봅시다. 잠깐만, 여기서 여러분들 요거 딱 보자마자 또 한 개 체크합시다. Harmonious relationship, 조화로운 관계. 요게 뭡니까? happy죠. 요거 두 개가 같은 의미예요. Paraphrase. Paraphrase는 게 뭐냐면 지문 속에서 의미는 같은데 단어를 바꾸어 놓은 겁니다. 찾아야 됩니다. 꼭 같이 하는 게 아니라 혼자 해도 행복해질 수 있다. 같이 안 해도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 같은 겁니다.
자, 조화로운 관계를 만들어내는 건 mutual, 서로 상호 간의 존중, 존중이 조금 빗나갔죠. 상호 간의 존중 하나만으로는 되는 게 아니다. 같은 일을 하고 나누는데 존중 아니죠. 7번. 2번 humble feelings, 아주 겸손한 느낌, 공통의 관심사. 조화롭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건 꼭 공통의 관심사만은 아니다. 따로 해도 된다. 이 말인 거죠. 답 3번. 4번 sense of achievement, 성취감. 5번 feeling of satisfaction, 만족감. 오케이, 답은 이겁니다. 자, 결론은 앞에 딱 통념을 봐야 됩니다. 아, 자, 그러면 선생님 앞부분에서 이게 통념 문제고 통념 스킬로 풀 수 있다. 어떻게 압니까? 다 적어놓았습니다. 실제로 지문 속에서 문두에서 통념을 이끄는 표현들, 이런 것들이 나오면 뒤에는 반드시 이 지문, 이 내용의 반대가 주제인 겁니다. 같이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같은 개념인 3번이 답이 된 겁니다. 자, 요 통념 개념과 paraphrase 개념은 재생 목록에 수능 지문 정답 빨리 찾는 스킬 요 두 개 실어놨으니까 한번 정확하게 좀 더 보세요.